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이렇게 더운 아침, 벌써부터 삼십일 도, 저희 집에는 끝층이라서 아침 일어나면 삼십 도, 조금 지나면 삼십일 도, 조금 더 지나면 삼십이 도가 됩니다. 에어컨 아직 틀진 않았고요. 한 아홉 시 좀 넘으면 이제 에어컨 살살 틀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우리 레게 베이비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여름을 맞이할 것 같은데 어, 얼마나 더울까요? 더울지도 모르죠. 원래 이렇게 더운 줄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집사님이 이렇게 우리 베이비들 전용 풀장까지 만들어줬네요. 이렇게 먹이, 먹이통에다가 물을 넣어서 찰랑찰랑 여기다가 물이 어떤 데 보면은 진짜 물을, 몸을 담그고 있습니다. 이렇게 먹이랑, 먹이통이랑 같이 이렇게 하나로 된 거 있죠. 여기에 몸을 담그고 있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시원하게 보내라고 제가 물을 갈아주고 있습니다. 시원하겠죠? 얘는 벌써 나왔네요. 나와서 한번 주위를 빙 돌고 나오, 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. 음, 자야 될 시간인데 아, 오늘 물을 갈아줬네 하고 오늘 첨벙첨벙 들어와서 놀아야지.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면은 다란 비닐 그 공기 튜브처럼 이렇게 해서 같이 놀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컸다고 저끼리 물을 뜯고 이러더라고요. 먹이, 먹이를 줄 때 서로 먹겠다고. 그래서 위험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를 해놨습니다. 한번 보고 큰 통에다가 물 너무 많이 부으면 익스, 저기 익사하겠죠? 보고 한번 모두들 넣어서 놀고 있는 장면 한번 찍고 싶네요. 요 밑에 있는 것들도 다시 씻어서 물을 넣어줘야 되겠네요. 신선한 물로. 물 먹기도 하고 들어가 놀기도 하고 한다네요. 다 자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만들어준 계란 판 안에 들어가 잘 자고 있네요. 얘는 이렇게 있고, 얘도 보고 계란 예쁜 부분을 잘라서 집을 만들어줘야 되겠네요. 얘는 또 어, 얼마나 잘 먹는지 두 개 놔줬더니 다 먹었네요. 아쉬운지 또 있나 하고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음, 보세요. 저쪽 방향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서 그런데 어떤 때는 여기 바깥쪽으로 해서 내려다보고 있는 그 장면 보면 진짜 귀엽고 재미있습니다. 지금 쳐다보고 있죠? 음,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한 두 마리 정도 넣어줄게요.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. 먹나 한번 지켜봅시다. 푹 찍어서 먹습니다. 지금. 전자서 한 번에 낚아채야 되는데 왜 안 먹지? 갖고 놀고 있나요? 먹이를? <laughs> 낚아챘죠? 또 한 마리 더 있는데 먹나 볼까요? 진짜 잘 먹어요, 우리 쌍골로 베이비들. 음, 진짜 왜 안 먹어? 시끄러워서 못 먹나? 다음에 또 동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